취업을 위한 일자리 정보 검색 사 편 고용이십사 외 다양한 구인 구직 사이트 활용해보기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스마트폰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김현숙 강사입니다. 먼저 잡코리아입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잡코리아를 입력합니다. 잡코리아는 아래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잡코리아 채용정보 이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근무지역이 먼저 나오는데 여기에서 서울 클릭하고 성동구 선택하겠습니다. 성동구 안에는 지금 현재 사천오백사십오 건의 채용 정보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래로 좀 내려가서 선택된 조건 검색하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쭉 정보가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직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직무에서 공공복지 클릭하고 요양보호사 선택해 보겠습니다. 노인복지 선택 조건으로 검색하기 이렇게 클릭하면 현재 세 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선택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크루트입니다. 인크루트도 여기에서 직종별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왼쪽 편에 보시면 어떤 정보를 원하시는지 서비스 여행, 숙박, 음식, 미용, 보안 쪽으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내려가서 세탁, 청소, 방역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 미화 선택하고 예상 검색 결과가 현재 천삼백육십 건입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정보들이 쭉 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지역을 선택해서 국내 지역을 클릭하시면 서울의 성동구를 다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성동구 예상 검색 결과가 열네 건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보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성동구청입니다. 성동구청 대표 홈페이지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열린 성동에 성동 소식에서 채용 공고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정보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해서 검색하셔도 좋고 최신 정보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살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올라왔던 정보 중에서 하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원 채용 공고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정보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보시려면 여기 옆부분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미리 보기로 상세 보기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 엑스표하고 앞정보에서 이 문서 자체를 다운로드 받으실 때는 미리 보기가 아닌 글자 부분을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때 어떤 폴더로 들어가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저장 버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설관리공단입니다. 서울시설관리공단 아래쪽에 보면 채용정보 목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검색어를 직접 입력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하나를 선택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관련된 공개 채용 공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관련된 정보들을 볼 수가 있는데 관련된 서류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문서를 클릭하고 저장 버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일자리 포털입니다. 서울시 일자리 포털을 클릭하고 왼쪽 편에 보면 채용정보라고 있습니다. 채용정보 통합 검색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시면 직종이 있습니다. 직종을 검색하실 때는 오른쪽 편에 있는 직종 검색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청소 및 기타 개인 서비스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청소 박력, 그 다음 건물 청소원 선택해 보겠습니다. 확인 한 다음에 근무 지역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근무 지역은 전체에서는 서울을 선택하고 그 다음부터는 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구 성동구, 구를 세 개까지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성동구만 보겠다고 할 때는 성동구를 모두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입력한 조건으로 검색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열세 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클릭해서 상세 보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노인 일자리 여기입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 클릭하고 왼쪽 편에 있는 일자리 신청하기 바로가기 클릭. 노인 일자리 여기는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보는 거에는 별로 무리가 없기 때문에 취소 버튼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성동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래쪽에 서울특별시 성동구가 나오고 클릭하셔서 그 아래쪽에 나오는 정보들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니어 일자리입니다.
시니어 일자리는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시니어워크 점 넷이라고 홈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홈으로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위쪽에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지만 채용 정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정보 클릭하고 여기에서 어떠한 업무를 선택할 건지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경비관리 해보겠습니다. 관련된 정보들이 쭉 뜨고요. 아파트 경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선택한 조건으로 검색, 이렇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동구 도시관리공단입니다. 여기도 아래쪽에서 보시면 채용 공고라고 바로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찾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여기에서는 키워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환경미화 그리고 엔터. 얼마 전에 이미 모집을 했었는데요. 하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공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문서는 클릭해서 저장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성동노인종합복지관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취업 알선 사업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만 오십오 세 이상 취업 희망자라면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막막한 취업 준비, 무엇부터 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고령자 취업알선센터가 여러분의 취업 준비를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만 오십오 세 이상 취업 희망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자리 연계 과정은 내방, 전화, 채팅 등 여러 방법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후 담당자와 대면 상담을 통해 구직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취업 알선 및 필요한 교육을 제공하고 마지막으로는 사후 관리를 통해 지속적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자리들이 제공될까요? 첫째, 경비 관리직입니다. 아파트, 빌라, 학교 등의 관리원과 건물 경비원, 주차관리 및 안내원으로 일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청소, 주방, 택배 서비스직입니다. 빌딩, 호텔, 아파트 등 청소 미화직, 주방 보조원, 지하철 택배원 등이 있습니다. 셋째, 돌봄 서비스직입니다. 요양보호사, 육아도우미, 장애인 활동 지원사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공 분야입니다. 아동 안전지킴이, 학교 보안관, 사무보조 등의 다양한 직종이 있습니다. 서울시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서울 성동에 살고 있는 칠십삼 세 성종식입니다. 성동노인종합복지관에서 취업 알선 정보를 받고 지금 경비직에 취직되어 근무 중에 있습니다. 직장생활 할맛 납니다. 오랫동안 이제 쉬고 있다가 이제 일을 하게 되니까 나태했던 마음가짐이 책임감을 느끼고 일을 해서 뭐 월급을 받고 또 가정에도 조금 도움이 되고 해서 책임감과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이 노령인이 취직을 하는 데 있어서 전화하면은 나이 많다고 안 됩니다 하고 할 때 전화를 나도 뭐 수십 번을 했지만은 진짜 나중엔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채용자 분들이 나이를 보고 이 뽑지 말고 면접을 보고 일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을 뽑아서 같이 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을 희망하신다면은 계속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대문구에 거주하고 있는 육십육 세 조국향입니다. 제가 그 요양보호사 취득 후 종합복지관에 구직 알선을 등록하게 됐고요. 알선센터에서 여기저기 그 취업을 문의를 받아서 이력서를 제출했고 또 한 군데 합격을 해서 지금은 열심히 잘 다니고 있습니다. 폭이 넓으니까 여기저기에서 많이 문의가 오고, 또 좋았던 거는 이분들이 그 저한테 두세 달에 한 번씩은 전화를 꼭 오세요. 잘 근무하고 있는지, 환경 요건은 어떤지 어, 세세하게 물어봐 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도 저는 일이라는 건 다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 일은 그래도 보람이 있어서 예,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이 일에 있어서 뿌듯함이라 하면은 아마 어, 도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 순간마다 사람들은 살면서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 조금이라도 제가 건강한 제가 그분들한테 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거가 저한테는 가장 뿌듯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이 아름답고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미 있고 보람된 일을 여러분들이 나서서 하시게 된다면 나에게 참 의미 있고 보람된 좋은 시간으로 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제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중구에 거주하는 방창규입니다. 나이는 칠십이 세입니다. 약수노인 종합복지관의 도움으로 제가 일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지원공단 동작센터에서 사무 업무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조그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저의 삶의 활력소라고 생각됩니다. 아, 일하기 전에는 조금 생활이 좀 나태했어요. 주어진 하루가 너무 짧은 것 같고 소비가 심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제가 일자리를 갖게 된 후로는 정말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저의 나이가 젊어지고 저의 삶이 점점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일자리가 있다는 것을 많은 친구들이 모르고 있어요. 저희 주변에서도 자기 사업하는 친구 외에 거의 놀고 있어요. 제 나이에. 똑같은 연배에서 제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는 게, 그래서 모임에 가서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항상 자기 건강을 챙기고 항상 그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가서 복지사님들과 협의하면은 보람된 일자리를 챙겨주니까 복지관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고령자 일자리 도전하세요.
고령자 일자리 도전하세요.
고령자 일자리 도전하세요. 우리 다시
우리 다시 일해봅시다.
우리 다시 일해봅시다.
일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